네, 안녕하세요. 예레미야 5장 말씀으로 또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로 나와 있는데 오늘은 어떤 이야기로 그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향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한 사람이라도 찾아야 됩니다. 그런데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모두 다 타락해서 이 한 사람이 없습니다. 이 타락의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이 빠진 거짓 맹세를 하고 있고 하나님을 좋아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싫어하고 심지어 종교 지도자들, 하나님을 잘 안다고 하는 사람들까지 다 타락해 버렸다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 그들이 진짜 타락한 이유가 무엇인지 또 성경에서는 그 한 사람이 누구인지 한번 그 의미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는 타락이라는 것은 나쁜 짓을 많이 하고 또 음란하고 또 하나님의 싫어하는 일을 하는 사람으로 이야기하지 않고 있고, 이 성경에서는 말하기를 타락한 사람은 진리를 구하는 사람이 없는 것, 진리를 구하지 않는 것을 결국 타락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락하지 않은 사람, 진리를 구하는 그 한 사람, 그것이 1절에서 말하고 있는 의인이 되고 있고, 그 의인은 곧 언약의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고, 또 이 언약은 또 백성과 하나님과의 맺은 이 계약과 같은 것인데, 그것을 붙잡고 따르는 사람, 그렇게 타락하지 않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이 하나님을 버렸고 의인의 길에 들어서지 않았다는 의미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관계를 좀 더 설명하면 하나님의 권위와 통치 아래 있어서 하나님의 주되심을 알아야 되는데 그들은 그것을 포기하고 자기의 뜻과 계획대로 살아갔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그래서 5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끄는지라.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고 인간의 타락하심을 다루시고 또 그 가운데 선택하신 몇몇 사람들을 통해서 예를 들면 아담을 선택하셨고 노아를 선택하셨고 아브라함, 모세 선택하시면서 다 언약을 맺어주셨는데 그 언약을 붙잡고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고 심지어 5절 말씀 읽은 것처럼 지도자들에게도 찾을 수 없었다. 그래서 진정한 의인, 이곳에서 말하는 진정한 의인, 지도자들은 백성의 죄를 위해 죽을 사람 그 한 사람이 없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또 가난한 자, 부한 자, 또 모든 사람, 또 종교의 지도자들 다 포함해서 하나님을 떠나 있고 백성의 죄를 위해서 안타까워하고 언약을 붙잡고 죽을 사람이 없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들을 하나님은 이렇게 묘사하고 계십니다. 5절 말씀을 좀 더 쉽게 풀어서 설명하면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멍에를 혼자서 부러뜨리고 결박도 끊어버리고 그렇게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이 내게 심히 반역하였느니라. 이스라엘과 유다가 완전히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갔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매우 자주 하나님이 자신이 주님이고 난 너의 주인이다, 왕이다라는 것을 계속 사람들에게 알도록 기억해내도록 하시는데 사람들은 이런 전능하신 하나님, 그의 역사와 기적을 자주 잊곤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깨우쳐 주시는 게 바로 심판입니다. 15절에 보면 내가 먼 곳에서 한 민족을 데려다가 너희를 치게 하겠다. 심판의 내용입니다. 심판을 누구를 사용하시느냐? 북쪽에서 한 민족을 데려다가 너희를 치게 하며 너희의 주인이, 너희의 왕이, 너에게 참 하나님이 누구인지 내가 알게 해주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31절, 5장 31절 마지막에 이렇게 또 질문으로 끝이 납니다. 이 질문을 우리가 같이 한번 받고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31절 마지막에 마지막 때에 너희가 어떻게 하려느냐? 네, 너무나 무서운 질문을 하고 계시죠. 마지막 때에 너희가 어떻게 하려고 다 타락하고 진리를 찾는 한 사람이 없고 언약을 붙잡는 그 백성을 위해서 죽겠다고 하는 그 한 사람이 없느냐. 그 한 사람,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네, 나라도 어지럽고 경제도 어렵고 또 교회와 또 가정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마지막 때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나를 희생하고 나를 죽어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laughs> 끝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고 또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한 사람, 나를 위해서 백성을 위해서 진리를 찾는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시는데 우리는 다른 것을 붙잡고 있는지 살펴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계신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이 땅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에 헛된 것을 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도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